바로 이 중대재해의 범위 구분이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. 요 파트에서는요, 요것만 시험에 많이 나왔어요. 자, 이 중대재해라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 산업재해 안에 들어가는 범위에 속합니다. 자, 산업재해가 이만하다 하면은 이 안에 중대재해가 속하는 거예요. 자, 중대재해라고 하면 산업재해 중에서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한 재해 또는 삼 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두 명 이상 발생했거나 또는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열 명 이상 발생한 재해를 뜻합니다. 자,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들을 암기해 주셔야 돼요. 사, 일, 삼, 이, 구, 십입니다. 자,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. 자, 시험에는요, 이 숫자를 그대로 암기해서 그대로 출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. 자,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했다라고 했죠. 여기에 중대재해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구분하기 위해서는요, 사망자가 두 명 이상 발생했다고 하면요, 이것도 중대재해에 해당이 되고요. 세 명 이상 발생했다고 해도 중대재해에 해당이 되죠. 반드시 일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. 여기는 이상입니다. 이상, 이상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같거나 큰 숫자가 들어가 있으면은 바로 중대재해에 해당이 되게 된다라는 거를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